부처님 전생이야기 본생경 제칠 회. 세상에서 가장 귀하신 스승이시고 수행을 완성하신 분, 위없이 지극한 깨달음을 얻으신 부처님께 마음속 깊은 숭배를 바치나이다. 오늘은 오랜 인연 이야기 중에서 소제목으로 괴로움과 고통을 견뎌내는 수행의 완성, 인욕바라밀, 진실하여 거짓없음을 수행하는 일의 완성, 진실바라밀, 뜻을 굳게 다지는 수행의 완성, 결정바라밀, 살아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수행의 완성, 자비바라밀, 그윽하고 치우치지 않은 마음을 갖는 수행의 완성, 사바라밀, 세 가지 바라밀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이 이것뿐일 리는 없다 라고 생각하면서 더욱 깊이 사색하여 여섯 번째 수행인 괴로움과 고통을 견뎌내는 수행의 완성, 인욕바라밀을 찾아내고 이와 같이 생각하였다. 현자 수메다여, 그대는 지금부터 인욕바라밀을 이루어내야만 한다. 남들이 그대를 떠받들거나 천시할지라도 견디어내야 한다. 땅 위로 어떤 이가 깨끗한 것이나 더러운 것을 내던지더라도 땅은 노하지도 않고 기뻐하지도 않고 다만 그것을 묵묵히 받아들이듯 그대 또한 떠받들거나 멸시를 받아도 다만 인내하기를 멈추지 않는다면 반드시 부처가 될 것이다. 라면서 여섯 번째 수행인 인욕바라밀을 굳게 지켜나갈 것을 마음먹었다. 그리하여 이렇게 설해졌다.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이 이것만이 아닐 것이다. 보리에 도달하는 다른 덕목이 있다면 그것을 찾아 나서자. 그러자 여섯 번째로 행해야 할 수행인 인욕바라밀을 발견하였다. 이것은 과거 성인들께서도 거듭 닦으셨던 것이다. 그대는 이 여섯 번째 바라밀을 부디 지켜나가라. 그럴 때 진실한 마음이 있게 된다면 올바른 깨달음을 얻을 것이다. 대지는 깨끗한 것이든 더러운 것이든 버려지는 어느 것에도 참고 견디어 노함도 사랑함도 품지 않듯이 그대 또한 모든 찬탄과 멸시를 참고 견디어 인욕바라밀을 행하면 올바른 깨달음을 얻게 되리라.
그러나 그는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이 이것뿐일 리는 없다 라고 생각하면서 더욱 깊이 사색하여 일곱 번째 수행인 진실하여 거짓없음을 수행하는 일의 완성, 진실바라밀을 발견하고는 이와 같이 생각하였다. 현자 수메다여, 그대는 지금부터 진실바라밀을 이루어내야만 한다. 설령 머리 위로 벼락이 떨어진다 할지라도 재산이나 욕망 따위를 위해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새벽별이 사계절 동안 자기의 궤도를 벗어나 다른 궤도를 따르는 일 없이 반드시 자신의 궤도만을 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대 또한 진실을 버리고 거짓말하는 일이 없다면 반드시 부처가 될 것이다. 라면서 일곱 번째로 수행해야 할 진실바라밀을 굳게 지켜나갈 것을 다짐했다. 그리하여 이렇게 설해졌다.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은 이것만이 아니리라. 보리에 도달하는 다른 덕목이 있다면 그것을 찾아 나서자. 그러자 일곱 번째 행인 진실바라밀을 발견하였다. 이것은 과거 성인들께서도 거듭 닦으셨던 것이다. 그대는 이 일곱 번째 바라밀을 굳게 지켜나가라. 그때 말이 진실하다면 올바른 깨달음을 얻으리라. 새벽별이 사랑과 하늘세계의 기준이 되어 어느 계절에도 궤도를 벗어나는 일 없듯이 그대도 진실하여 진리로부터 이탈함이 없게 하라. 진실바라밀을 행한다면 올바른 깨달음을 얻으리라. 그러나 그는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은 이것뿐일 리가 없다 라고 생각하면서 더욱 깊이 사색하여 여덟 번째 수행인 굳게 뜻을 다지는 수행의 완성, 결정바라밀을 발견하고 이와 같이 생각하였다. 현자 수메다여, 그대는 지금부터 결정바라밀을 이루어내야만 한다. 뜻을 굳게 다진 후에는 결코 동요되어서는 안 된다. 온갖 곳으로부터 바람이 불어쳐도 산은 흔들림도 동요됨도 없이 지혜 있는 곳에 굳건히 서 있듯이 그대도 지금부터 뜻을 굳게 다져 동요됨이 없다면 반드시 부처가 될 것이다. 라고 여덟 번째 행인 결정바라밀을 굳게 지켜나가리라 마음먹었다. 그리하여 이렇게 설했다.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은 이것만이 아니리라. 보리에 도달할 다른 덕목이 있다면 그것을 찾아보리라.
찾아 나서자 여덟 번째의 행인 결정바라밀을 발견해 내었다. 이것은 과거 성인들께서도 거듭 닦으셨던 것이다. 그대는 여덟 번째로 행해야 할 바라밀을 굳게 지켜나가라. 여기서 그대가 흔들리지 않는다면 올바른 깨달음을 얻으리라. 큰 바위산이 흔들림 없이 안정되어 강한 바람에도 진동하지 않고 서 있듯이 그대도 또한 굳게 흔들리지 말아라. 결정바라밀을 행한다면 올바른 깨달음을 얻게 되리. 그러나 그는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은 이것뿐일 리는 없다 라고 생각하면서 더욱 줄기차게 생각을 밀고 나가다 아홉 번째 행인 살아있는 것을 사랑하는 수행의 완성, 자비바라밀을 찾아내고 이와 같이 생각하였다. 현자 수메다여, 그대는 지금부터 자비바라밀을 이루어내야만 한다. 자신의 이로운 자이거나 해로운 자에게도 똑같은 마음을 가져라. 물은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을 가리지 않고 시원하게 하듯이 그대도 목숨 있는 모든 것들에게 평등하게 사랑하는 마음을 지니게 된다면 반드시 부처가 될 것이다. 라면서 아홉 번째 행인 자비바라밀을 굳게 지켜나가기로 마음먹었다. 그리하여 이렇게 설해졌다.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은 이것만이 아니리라. 보리에 도달하는 다른 덕목이 있다면 그것을 찾아보리라. 찾아 나서자 아홉 번째로 수행해야 할 자비바라밀을 발견하였다. 이것은 과거 성인들께서도 거듭 닦으셨던 것이다. 그대가 만약 보리를 구하고자 한다면 이 아홉 번째 바라밀을 굳게 지켜나가라. 사랑하는 마음에 있어 버금가는 자가 없게 하라. 물은 착한 이에게나 악한 이에게나 가리는 마음 없이 골고루 시원하게 해주고 때와 먼지를 없애주듯이 그대도 자기에게 이로운 자이건 해로운 자이건 고루 사랑하는 마음을 지녀라. 자비바라밀을 행한다면 올바른 깨달음을 얻으리라. 그러나 그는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이 이것뿐일 리는 없다 라고 생각하면서 더욱 줄기차게 생각을 밀고 나가 열 번째 행인 그윽하고 치우치지 않은 마음을 갖는 수행의 완성 사바라밀을 발견하고 이와 같이 생각하였다. 현자 수메다여, 그대는 지금부터 사바라밀을 이루어내야 한다. 즐거움에도 괴로움에도 치우치지 말고 담담하여야 한다. 마치 돼지가 깨끗한 것이나 더러운 것이 버려져도 담담하게 대하듯 그대도 즐거움과 괴로움에 대해 마음을 쓰지 않는다면 반드시 부처가 되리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열 번째 행인 사바라밀을 굳게 지켜나가기로 마음먹었다. 그리하여 이렇게 설해졌다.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은 이것만이 아니리라. 보리에 도달하는 다른 덕목이 있다면 그것을 찾아보리라. 그러자 열 번째의 수행인 사바라밀이 나타났다. 이것은 과거 성인들께서도 거듭 닦으셨던 것이다. 그대는 이 열 번째 바라밀을 굳게 지켜나가라. 그대가 만약 담담한 마음을 견고하게 유지한다면 올바른 깨달음을 얻으리라. 대지가 깨끗한 것이나 더러운 것이 버려져도 성냄과 조화함 그 어느 쪽에도 마음을 기울이지 않듯이 그대도 괴로움과 즐거움에 대해서 항상 평등한 마음을 유지하는 이가 되라. 사바라밀을 행한다면 올바른 깨달음을 얻으리라. 그리고 나서 그는 생각하였다. 이 세상에서 보살이 완전하게 행해야 할 깨달음의 지혜를 성취하여 부처가 되기 위한 덕목은 오직 이것뿐이다. 열 가지 바라밀 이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이들 십 바라밀은 하늘 위에도 땅 위에도 또는 동서남북 그 어느 쪽도 아닌 오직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 이리하여 십바라밀이 마음속에 있음을 끝까지 사색하여 나아가 그 모두를 굳게 지켜나가며 거듭거듭 생각하고 차례대로 혹은 역순으로 그것을 되돌이켜 생각하였다. 끝에서 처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가운데에서 양쪽 끝으로, 그리고 양 끝에서 가운데로 되풀이하며 생각하였다. 몸뚱이를 베푸는 것은 바라밀이며 외적인 소유물을 베푸는 것은 이차적인 바라밀이며 목숨을 베푸는 것은 다시 없는 바라밀이므로 십바라밀, 열 가지 이차적인 바라밀, 열 가지 다시 없는 바라밀들을 마치 두 줄기로 흘러내리는 기름을 뒤섞듯이 수미산을 막대기 삼아 큰 세계의 대해를 휘휘 젓듯이 그는 골똘히 생각하였다. 그가 이렇게 십바라밀을 거듭 생각하고 있자 그 덕의 위력으로 인해 사나우타 이상이요 이십만 요자나 두께인 이 대지는 코끼리가 갈대더미를 밟을 때처럼 혹은 사탕수수를 으깨는 압착기처럼 커다란 소리를 내며 진동하였다. 그것은 또한 도해공의 농로와도 같이 혹은 기름을 만들어내는 기계바퀴와도 같이 돌았다. 그리하여 이렇게 설해졌다.
이것은 이 세상에서 불효에 도달하기 위한 덕목이다. 이 이상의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대는 이것들을 굳게 지켜나가라. 이들 덕목을 본질과 성질, 특징면으로 두루 생각했을 때 내 덕의 위력으로 말미암아 청정한 일만 큰 세계는 진동하였다. 사탕수수를 으깨는 압착기처럼 대지는 동요하고 환호하였으며 기름 만드는 기계바퀴 마냥 회전하였다.